오늘 우리는 문화와 인종차별주의의 부상이라는 복잡한 문제에 대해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이 두 가지는 종종 서로 연결되어 있으며 우리 사회에 심각한 영향을 미칩니다. 문화는 한 사회의 가치관, 신념, 관습을 형성하는 핵심 요소입니다. 여기에는 언어, 예술, 종교, 음식, 의복 등이 포함됩니다. 문화는 우리에게 정체성을 부여하고 우리가 세상을 이해하는 방식을 결정하며 다른 사람들과 소통하는 방식을 알려줍니다. 문화는 또한 역사, 전통, 공동체 의식과 같은 중요한 측면을 포함합니다. 이러한 요소들은 사회 구성원들이 서로 유대감을 느끼고 공유된 경험과 가치를 통해 서로를 이해하도록 돕습니다. 하지만 문화는 또한 오해와 갈등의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서로 다른 문화 간의 차이점은 종종 오해로 이어지고 이는 편견과 차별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특히 지배적인 문화는 종종 소수 문화를 억압하고 소외시키고 심지어 파괴하려는 시도를 합니다. 이러한 문화적 갈등은 때때로 폭력으로 이어지기도 하며 사회 전체의 불안정을 야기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특정 종교나 신념을 가진 집단에 대한 혐오와 차별은 사회적 분열을 심화시키고 갈등을 조장할 수 있습니다. 인종차별주의는 이러한 문화적 갈등의 가장 심각한 표현 중 하나입니다. 인종차별주의는 인종에 근거하여 사람들을 차별하고 억압하고 폭력적으로 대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는 개인적인 차원에서뿐만 아니라 사회 제도와 구조 속에서도 나타납니다. 예를 들어 교육, 고용, 사법 제도에서 인종차별적인 편견이 작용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편견은 특정 인종 집단에게 불이익을 주고 사회적 이동성을 제한하며 궁극적으로 불평등을 심화시킵니다. 인종차별주의는 역사적으로 수많은 비극을 초래했습니다. 노예제도, 식민주의, 홀로코스트 등은 인종 차별주의가 얼마나 파괴적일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대표적인 사례입니다. 이러한 비극들은 수많은 사람들의 고통과 죽음을 초래했으며 오늘날까지도 그 상처가 남아 있습니다. 이러한 역사적 상처는 오늘날까지도 사회에 깊이 새겨져 있으며 인종차별주의를 근절하기 위한 노력을 더욱 어렵게 만듭니다. 우리는 이러한 역사를 기억하고 다시는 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않도록 노력해야 합니다. 오늘날에도 인종차별주의는 여전히 우리 사회에 만연해 있습니다. 증오범죄, 차별적인 정책, 인종 프로파일링 등은 인종차별주의가 여전히 현실임을 보여주는 증거입니다. 또한 소셜 미디어와 같은 온라인 플랫폼에서는 인종차별적인 발언과 혐오 표현이 빠르게 확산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온라인상의 혐오 표현은 현실 세계에서의 차별과 폭력을 부추길 수 있으며 사회적 갈등을 더욱 심화시킬 수 있습니다. 특히 온라인상의 익명성은 혐오 발언의 확산을 더욱 쉽게 만들고 있습니다. 문화와 인종차별주의는 서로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문화적 차이는 종종 인종차별적인 편견의 원인이 되며 인종차별주의는 특정 문화를 억압하고 소외시키는 데 사용됩니다. 이러한 악순환을 끊기 위해서는 우리는 먼저 문화적 다양성을 존중하고 포용하는 자세를 갖추어야 합니다. 문화적 다양성은 우리 사회를 풍요롭게 하고 혁신과 창의성을 촉진하며 더 나은 세상을 만드는 데 기여합니다. 다양한 문화적 배경을 가진 사람들이 서로 배우고 소통하고 협력할 때 우리는 더 넓은 시야를 갖게 되고 더 복잡한 문제들을 해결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서로 다른 문화적 배경을 가진 사람들이 함께 일하는 팀은 더 다양한 아이디어를 창출하고 혁신적인 해결책을 제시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하지만 문화적 다양성을 존중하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닙니다. 우리는 종종 자신의 문화에 대한 편견과 고정관념을 가지고 있으며 다른 문화를 이해하는 데 어려움을 느낄 수 있습니다. 또한 문화적 차이는 때때로 갈등과 오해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갈등은 종종 의사소통의 부족, 문화적 오해, 그리고 서로 다른 가치관의 충돌로 인해 발생합니다. 교육학교, 가정, 지역사회에서 문화적 다양성에 대한 교육을 강화해야 합니다. 다양한 문화에 대한 지식을 습득하고 다른 사람들의 경험을 이해하는 것은 편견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교육은 또한 비판적 사고 능력을 함양하고 편견과 차별에 대한 인식을 높이는 데 기여해야 합니다. 소통. 다양한 문화적 배경을 가진 사람들과 소통하고 교류할 기회를 늘려야 합니다. 서로의 이야기를 듣고 질문하고 공감하는 과정을 통해 우리는 서로를 더 잘 이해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소통은 서로의 문화를 존중하고 오해를 해소하며 더 나아가 우정을 쌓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포용. 모든 문화를 존중하고 포용하는 사회를 만들어야 합니다. 차별적인 언행을 비판하고 혐오 표현에 반대하며 모든 사람에게 동등한 기회를 제공해야 합니다. 포용적인 사회는 다양성을 존중하고 모든 구성원에게 소속감을 느끼게 하며 사회적 통합을 증진합니다. 자기 성찰. 자신의 편견과 고정관념을 인식하고 끊임없이 자기 성찰을 해야 합니다. 우리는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편견을 가질 수 있으며 이를 인식하고 극복하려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자기 성찰은 개인의 성장뿐만 아니라 사회 전체의 발전을 위해서도 중요합니다. 연대. 인종차별주의에 맞서기 위해 함께 연대해야 합니다. 서로를 지지하고 억압받는 사람들의 목소리를 높이며 정의로운 사회를 만들기 위해 노력해야 합니다. 연대는 사회 변화를 위한 중요한 원동력이 되며 인종차별주의와 같은 불의에 맞서 싸우는데 필수적입니다.
인종차별주의는 단순한 개인의 문제가 아니라 우리 사회 전체의 문제입니다. 우리 모두는 인종차별주의에 맞서 싸우고 더 공정하고 포용적인 사회를 만들기 위해 노력해야 합니다. 이것은 쉽지 않은 여정이겠지만 우리가 함께 노력한다면 더 나은 미래를 만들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는 서로를 존중하고 이해하며 협력하는 사회를 만들어야 합니다.